안녕하세요. 여우들의 수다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곧 돌아오는 한가위를 맞이해서 제가 이렇게 복주머니 용돈 박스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네, 이쪽에는 제가 복주머니를 떠서 넣어 봤고요. 네, 이쪽에는 머니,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좋죠. <laughs> 부모님들은 용돈을 좋아하십니다. 하지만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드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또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네, 바로 이 용돈 박스인데요. 네, 이렇게 제가 이 부분에 용돈 들어가는 곳에 글씨를 써서 넣어봤습니다. 네, 이거는 득의지추라고 읽고요. 네, 뜻은 바라던 일이 이루어져서 아주 통쾌한 때라는 뜻입니다. 여러분들 이 힘든 시기 바라던 일이 뜻대로 되어서 아주 통쾌하게 웃는 날이 오기를 여우들의 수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명절인데 선물을 드리자니 부담스럽고 선물을 또 안 드리자니 마음에 걸릴 땐 이 용돈 박스 안에 말로는 하지 못했던 사랑의 마음을 편지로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? 작게나마 마음의 표현을 하고 싶으실 때 이 여우들의 수다 복주머니 용돈 박스로 준비해보세요. 그럼 풍성하고 즐겁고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여우들의 수다였습니다.